어떤 느낌 떠오르세요? 어떤 감성이라는 것이 영향을 주고 그 감성에 부응하면서 그 사람을 좋아하거나 그곳을 놀러 가고 싶어 하거나 그 제품을 갖고 싶어 하는. 오늘 저희 주제는 바로 그러한 섹시함에 대한 이야기, 힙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에 열광한다. 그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맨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섹시하다라는 단어가 사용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사실은 좀 성적인 뉘앙스가 강했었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회사에서 회의를 하거나 얘기할 때 섹시한 거 없어? 이런 말 솔직히 쓰잖아요. 그렇죠? 멋있다, 개성있다, 매력적이다, 진부하지 않다 등등등 다양한 의미로 쓰이고 있고, 그게 최근에 와서 섹시라는 말보다 힙하다라는 말로 또 옮겨가는 경향이 있죠. 단적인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단적인 예를 하나 들면 여행 가는 거 좋아하잖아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하면 여행은 해외죠. 뭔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면 내가 달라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표정들이 다 바뀌잖아. 뭔가 이렇게 어떤 그런 로망이 있는 거고, 응? 요트 이렇게 탁 몰고 섬들 막 샥 보여주고 돌고래 뻥뻥 튀어나오고 낭만이 있잖아. 근데 실제로 우리가 해외여행 가면 어때요? 요트 몰아본 적 있어요? 엄청 힘들어 이거. 근데 우리가 그걸 앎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와이키키 해변이라든지 몰디브 같은 데 가고 싶어하는 이유, 또 그런 광고를 할 적에 아 저거 광고 왜곡에 왜곡 이런 소리 안 하잖아요. 현실이 그럴지언정 현실을 뛰어넘는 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냥 그런 게 있다라고 이야기해버리면 그건 그냥 설명이잖아요. 이것이 어떤 힘으로 작용하는가를 제가 구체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면 이건 우리가 비즈니스 현장에서 또 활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되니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섹시함의 핵심적인 조건은 품위와 신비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적합할 것 같아요. 뻔히 알고 있는 게 아니죠. 뭔가 이 사람을 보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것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듯한 느낌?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로 말하면 가수 김광석, 그리고 미국의 영화배우로 얘기하면 제임스 딘, 이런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김광석은 30대 초반에 죽었죠. 제임스 딘은 무려 24살에 죽었어요. 그 죽음이 그 사람의 그 이후의 삶을 못 만들어냈잖아요. 그가 젊은 시절에 불렀었던 포크 음악이라든지 그가 나왔었던 그 반항하는 그 표정, 그런 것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계속 좋아하면서 무궁무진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제임스 딘이 지금까지 활약을 한다 하면 마치 탐 크루즈처럼 그 멋진 탑건에 나왔었던 젊은 배우가 매버릭에 나와서 여전히 흥행을 할 수는 있지만 그거는 섹시하진 않죠. 신비하지 않기 때문에. 제임스 딘은 그때 죽었기 때문에 영원한 젊음으로 남겨져 있잖아요. 영원히 젊어 있고 흑백 사진 속에서 많은 것들을 가리고 있고 영원히 반항하고 있고.
영원한
그렇죠, 그렇죠. 섹시함이라는 조건, 이 무형의 조건이 갖고 있는 핵심이 뭐냐? 신비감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신비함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결과는 죽음이에요, 죽음. 뭐 죽어라 그 얘기는 아닙니다. 무엇인가가 가려져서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선 추론할 수 없고 대신에 상상력을 자극하게 되는. 그래서 그냥 사진 같은 거 찍더라도 보면 그림자 효과 같은 걸 많이 활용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림자가 들어갈 적에 그 사람 속에 있는 다른 모습을 사람들이 상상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진정한 섹시함은 품위가 있어야 돼요. 뭔가를 다 드러낸다고 그것이 곧 매력적이고 그것이 곧 섹시하고 그게 힙한 건 아니잖아요. 그 대표적인 예를 또 든다라면, 야, 진짜 이분은 돌아가신 지 꽤 됐는데 지금도 항상 얘기가 나오게 되죠. 다이애나 비. 굉장히 유명하죠. 찰스 황태자가 제복을 입고 옆에서 그 당시에 너무나 아름다운 웨딩 드레스를 입고 같이 딱 이렇게 팔짱 끼고 내려오는 그 사진 하나가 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이 품위를 이야기할 적에 단적인 게 우리가 기억하는 사람으로 이제 다이애나 비인 거고, 거기서 조금 더 확장을 시키면 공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신데렐라, 뭐 라푼젤, 인어공주. 그래서 이걸 이제 최근에 와서 이제 주체성이 없는 뭐 여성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튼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재가 계속 먹힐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공주라는 지위가 주는 그 품위 자체가 있거든요. 공주야말로 품위 그 자체가 생명이거든. 언제나 근엄하고 상처를 받아도 대중 앞에서 펑펑 울지 않고 굳은 표정 정도가 최대인 모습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야, 뭔가 다른 매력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생각들을 또 하게 되는 거니까 품위와 신비감이라는 것은 섹시함에 대한 가장 중요한 근본 조건이다. 그리고 이제 이건 약간 올드해져 버렸는데, 오바마가 대통령이 될 때를 보게 되면 그 당시에 굉장히 미국의 변화에 대한 기대가 높았어요. 특히 그 앞에 부시 대통령이 전쟁을 일으켰기 때문에 반전주의에 대한 열기도 높았고, 그 당시 어떤 그 미국의 사회복지 문제, 의료보험 체제에 대한 개선 열망도 굉장히 높았었고, 그래서 마이클 무어 같은 다큐멘터리 감독의 작품들이 세계적인 화제가 되기도 하고 변화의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었죠. 그때 오바마가 등장한 거예요. 이 사람의 정치 구호가 뭐예요? 체인지. 뭘 바꿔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바꿔야 돼. 그리고 오바마 본인이 미국인들이 보기에 굉장히 절묘하죠. 왜냐면 이 사람이 완벽한 흑인도 아니고 혼혈인데다가 상원 의원 출신으로 엘리트성과 민중성을 같이 갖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어떤 소수자라든지 흑인이라든지 변화를 바라는 계급에게도 이 사람은 굉장히 우리들의 열망을 투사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거고, 반대편으로 봤었을 때 기존에 있는 기성세대들 입장에서도 오바마 정도는 또 받아줄 수 있게 되는 거고, 이러면서 힘의 결집이라는 것이 이제 이루어지거든요. 굉장히 당대의 시대적 아이콘이 되고 섹시함의 어떤 구현체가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본인이 어떤 섹시함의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시대정신이나 동시대 사람들의 열망과 부응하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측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순간 아, 근데 조금 올드한 느낌이 나네요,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 샴페인을 먼저 터뜨렸거든요. 이 섹시함의 절정으로 벌어진 촌극이 노벨상을 받은 거죠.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앞으로 잘할 거라는 걸 믿고 노벨 평화상을 줬죠. 그랬는데 막상 대통령이 돼보니까 소소한 멋짐들이 있잖아요. 뭐 우산을 씌워준다라든지 흐뭇하게 뭐 대화를 한다라든지 격이 없이 군다라든지, 그렇죠. 그런 거 있지만 국제정책에 있어서 사실상 부시 대통령 정도의 호전적이진 않더라도 그래봤자 미국 제국주의 대통령이었거든요. 섹시함을 이야기하다 보면 트렌드란 말이 나오게 되잖아요. 트렌드라는 것은 시대정신에 부응도 해야 되지만 그 부응하는 가운데 계속 이야기를 만들어내면서 끌고 간다라든지 아니면 극적인 순간에 확실하게 퇴장을 한다라든지 몇 가지 정확한 선택과 방향이 없으면 그냥 찬찬히 침강하다가 평범해지고 말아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죠.
그러면은 사람들의 기대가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니면 트렌드가 약간 사람들의 새로운 기대감을 주는 거예요?
사람들의 기대가 트렌드를 만들어내냐, 트렌드가 사람들의 기대를 만들어내냐라는 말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는 말로 똑같아요. 거기서 어떤 게 먼저인지 모르죠. 다만 중요한 게 뭐냐, 사람들은 언제든지 트렌드에 대한 열망을 갖고 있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언제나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정확하게 어딘가에 집결돼서 빛날 때 아, 힙하네, 섹시하네, 멋있네 이런 말을 쓰게 되면서 열광을 하게 되는 거죠. 오케이, 대충 뭔지는 알겠고 좀 구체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물어볼 수 있잖아요. 자, 역사적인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대표적인 섹시함의 스타팅은 뭐냐면 이게 파일럿이에요. 파일럿. 사실은 파일럿 자체가 굉장히 섹시하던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 1차 세계대전 때예요. 비행기가 발명이 되고 아직까지는 오픈된 상태에서 본인이 수동으로 조작을 하면서 본인이 기관총까지 쏘는 그 시대 때. 그래서 1차 세계대전 때 보면 비행기를 타고 떠서 적진을 보면 적진의 정보를 다 알 수 있으니까 서로 비행기가 떠서 서로를 공격하면서 공중전이라는 게 벌어지면서 막 날고 공격하고, 아, 나 뒤쪽 뭐 날개가 맞았다, 아, 미안, 안녕, 사랑해, 막 죽고 이런 과정. 근데 이게 모든 걸 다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고 이륙하는 그 순간 그 사람은 무조건 혼자예요. 첫째, 고독해. 섹시함 핵심은 고독함이거든. 고독해. 두 번째, 언제 죽을지 몰라. 여러 전투에 참여해서 적기 200대 격추 사망, 300대 격추 사망, 700대 격추 사망. 유명한 그 파일럿들이 있어요. 근데 그 결론은 뭐예요? 다 일찍 죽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평소에 뭐 무스탕이니 뭐 그런 옷들 있잖아요. 그래서 멋있게 탁 마오라하고 탁 하는 것도 내가 이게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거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대부분 다 플레이보이들이 많죠. 오늘 사랑을 나누고 갔다 올게 하고 못 돌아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어떤 낭만의 결집체로 이 사람들이 사니까 거기 또 사람들이 몰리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찰스 린드버그라는 사람이 정말 유명한 사람이고, 그런 걸 이 당시에 사진이 발달하다 보니까 이것도 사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영상은 안 중요해. 왜냐, 영상은 너무나 실체적이에요. 멈춰져 있어야 되거든, 한순간에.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섹시하지 못하죠. 계속 영상에서 떠드니까. 그 딱 찍어서 이제 찰스 린드버그가 딱 비행기 옆에 딱 앉아있는 모습들, 이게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이제 팬레터의 내용을 보면 당신은 우리 모두가 꿈꾸는 이상적인 자아입니다. 점잖하게 쓴 거고, 어우 진짜 너무 힙해 뭐 이런 거죠. 너무 섹시해 막 이런 식의 표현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공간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대표적인 게 파리, 뉴욕. 중국으로 얘기하면 베이징은 없는데 상하이는 있어. 이런 느낌들 있죠. 그러니까 일단 이 섹시함은 기본적으로 그 도시가 좀 비정치적이거나 탈정치적이거나 정치 저항적 요소가 또 있어야 돼요. 파리는 혁명이 있었잖아요. 파리의 민중들이 들고 일어나서 기존의 체제를 타도해버렸기 때문에 시민들이 일고 나서 부셔버렸어. 그러니까 이게 더 매력적인 거죠. 그런 게 있는 거고, 공간에선 단일한 스토리로는 안 돼요. 이건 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한 시대를 풍미하는 어떤 배우나 인물이나 아이콘은 좀 가능한데, 공간은 사실 이야기들이 많이 누적되어 있어야 돼요. 파리하면 정말 많잖아요. 제 주변에도 파리 마니아들이 좀 있어요. 좋아하는 음식점에서 음식 먹고 다 카페에서 탁 한 다음에 가서 그걸 다 보는 거야. 또 한 친한 친구는 이제 그 미술이나 오페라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얘네는 이제 그 과거의 중세 구조나 도시 자체가 이제 미술관하고 음악당 같은 게 다 붙어 있는 구조고, 타이밍을 다르게 가면 가격이 되게 싸거든요. 가서 그걸 또 즐기는 거야. 한 공간에 다양한 이야기들이 집적돼 있어요. 그럴 경우에 한 공간이 그 자체가 열광하게 되고, 잠깐 놀러 온 사람도 아, 나 파리지앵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 자주 가는 사람은 이러고 또 딱 즐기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공간을 분석해봐도 섹시함이 무엇인가에 대한 굉장한 어떤 아이디어를 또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섹시함이라는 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거의 환상인 거죠. 그러면 이런 이야기하다 보면 그 얘기는 알겠는데 그럼 이게 뭔 의미가 있는 거야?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마냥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제가 굳이 표현을 경외스럽다, 존경스럽다, 위대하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한 건 아니잖아요. 감정의 결이 달라요. 존경스럽다, 위대하다, 경외스럽다라는 것은 굉장히 묵직하고 어느 정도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실체 설명이 가능한 이야기들이죠. 근데 우리가 섹시하다, 힙하다, 멋지다 이런 표현을 쓴다라는 것은 그런 무게감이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걸 기대하진 않죠. 정확하지도 분명하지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바라고 있는 그 어떤 욕망, 이거랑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섹시함의 효과라는 것은 그런 욕망이 결집되면서 그로 인한 파급 효과들이 생겨요. 근데 적어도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것이 시장 효과로 결정이 나게 되는 거죠. 그게 느끼는 순간 그 사람이 탑스타가 된다라든지 톱 모델이 된다라든지 또 그 사람이 선택한 그 무언가가 유행이 된다라든지 혹은 사람이 아니라 그것이 자동차라면 그 자동차가 엄청난 브랜드 인지도를 가지면서 시장에서 엄청난 파괴력을 누린다라든지 그 도시가 그런 이미지를 갖게 되면 사람들이 그곳에 몰려오면서 엄청난 부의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든지 이거를 너무나 명확하게 정리하려고 하지 마세요. 명확하게 정리하는 순간 공식이 돼버리는 거고 공식이 돼버리는 순간 활용이 불가능해요. 아니, 그치. 그 순간 안 섹시한 거야. 무슨 얘기냐면 하나가 유형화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걸 다 따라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그걸 갖다 굉장히 쉽게 브랜드 마케팅이다, 감성 마케팅이다 이런 단어를 하면서 자신의 섹시하지 못함을 스스로 입증하면서 그 시장이 붕괴가 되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트렌드를 파악한다고 할 때 우리는 보통 트렌드를 파악하라 라고 얘기하면 검색해가지고 요즘 뭐가 뜨느냐 해서 뭐 트렌드 코리아 2025 요즘에 뜨는 거 아이템 이렇게 찾는데 그건 방법이 잘못된 거죠.
벌써 매너리즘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매너리즘이죠. 진짜로 필요한 건 트렌드 자체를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트렌드를 가능하게끔한 내면의 욕망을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굳이 트렌드를 분석한다면 떠서 나오는 이성적 성공 요인이 아니라 그것이 제일 처음에 미쳤을 감정적 파란에 주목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변화를 바라는 욕망이라는 시각들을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그 안에서 우리의 상황이나 타이밍 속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통해서 새로운 성공, 새로운 어떤 시장에서의 지위를 만들어갈 수는 있겠죠. 그런 것들을 인지하고 하나하나 살펴보다 보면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장에서의 성공이나 사회에서의 성공에 좋은 인사이트로 작용하는 순간이 있지 않을까.